개포주공5단지, 6단지, 7단지 주택재건축정비사업 사업 개요 및 매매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185번지와 187번지에 있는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 주택재건축 정비사업 사업 개요 및 매매가격 상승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를 보면 개포주공 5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남구 삼성로 4길 17번지, 개포동 187번지 1원이며 면적은 56,173.2제곱미터입니다. 총 세대수는 지하 2층, 지상 35층으로 총 1336세대가 공급될 예정인데 여기에는 임대 190세대가 지금 포함된 숫자입니다. 전용 면적별로 보면 임대 40제곱미터 초과에서 50타입 이하가 190세대, 그 다음에 60타입 이하가 136세대, 60 초과에서 85타입 이하가 533세대, 85타입 초과가 477세대로 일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진행 단계는 조합설립 인가가 20년도 12월 1일자로 조합설립 인가가 났고, 재건축 계획은 용적률 299.9%, 건폐율 20.92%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개포주공 6단지, 7단지 사업 개요를 보면 위치는 개포동 185번지 1원이며 면적은 11만 6,684제곱미터입니다. 총 세대수는 지하 2층, 지상 35층으로 총 22개 동 2994세대로 들어갈 예정인데 여기는 임대가 386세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대는 40 초과에서부터 50타입 이하로 386세대고 60타입 이하가 1098세대, 60 초과 85타입 이하가 810세대, 85타입 초과가 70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행 단계는 조합설립 인가가 21년도 1월 22일자로 났고 재건축 계획은 용적률이 299.9%, 건폐율이 18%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는 지금 바로 옆에 5단지 있고 6단지 있고 7단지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을 보면 바로 단지 앞에 양전초하고 개원중, 경기여고, 개포고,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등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개포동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인 분당선, 대모산 입구역 요런 교통도 역세권을 형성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는 개포도서관이라든지 개포동 근린공원, 그 다음에 양재천이 단지 앞에 흐르고 있습니다. 매매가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타입별 평균을 보면 지금 단지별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매매 건수가 적어서 세 단지 묶어가지고 타입별로 한번 가격을 보겠습니다. 5X 타입 같은 경우는 20년도에 16억 3천대 있었는데 22년도에 21억 1,500만원대로 5X 타입 같은 경우는 29.3% 정도 상승을 했고, 6X 타입은 18억 3천에서 21년도 20억, 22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21년도까지 전년 대비 이제 9.1% 정도 상승을 했고, 7X 타입 같은 경우는 19억 7천에서 22년도 26억 7,500으로 35.7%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타입입니다. 그 다음에 8X 타입 같은 경우는 21억 8천에서 27억 7천으로 약 22년도에는 거래가 없었고 21년도까지 27.1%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단지 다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를 묶어서 보면 19억대에서 24억 8천대로 약 30.1% 정도 20년도 대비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포동 전체적으로 본다고 보면 개포동도 20년도에 17억 9천에서 22년도 23억 4천으로 30.7%. 이게 개포동 전체나 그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 상승률이 거의 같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지금 조합설립 인가가 20년도하고 21년도에 났는데 그렇게 가격 상승률이 월등히 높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개포동 전체 평균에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강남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20년도 18억 3천에서 22년도 22억 8,800으로 강남구 전체적으로는 20년도 대비 24.6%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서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20년도 8억 4,600만 원대에서 21년도에는 전체적으로 10억 선을 처음으로 돌파했고 22년도에는 21년도 대비 약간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20년도 대비 18.5% 정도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구 평균보다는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가 5.5% 정도 높게 나타나고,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 뿐만 아니라 개포동 전체가 강남구 쪽보다 좀 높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서울 평균 상승률보다도 11.6% 정도 높습니다. 지금 강남구 쪽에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서울 전체보다는 상승률이 더 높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조합설립 인가 난 이후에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가 급등하거나 그렇게 눈에 띄게 상승률을 보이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여기 지금 20년도에는 월 평균 8.3건, 11월 달에 최고 16건까지 거래가 이루어졌고, 이게 20년도에는 거래량이 이렇게 우상향했다고 하면 21년도에는 월 평균 1.8건으로 대폭 감소, 급격하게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22년도에는 0.8건으로 거래량 자체가 딸랑 5건, 아니 여기도 이쪽인 게 3건밖에 없습니다. 22년도에는 딸랑 거래량 3건밖에, 즉 매매 건수가 완전 실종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21년도 월 평균 1.8건에서 22년도 1월에서 4월까지 평균 0.8건으로 21년도 대비 55.6% 정도 감소를 했고, 21년도에는 20년도 대비 78.3% 매매 건수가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굉장한 많은 감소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 월 평균 매매 금액을 한번 살펴보면 20년도에는 12월 달에 처음으로 21억 선, 20억을 돌파를 했고, 21년도에는 7월 달에 28억 6천으로 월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급격하게 보이지 않으면서 22년도에는 24억 8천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지금 3건밖에 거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20년도 1월 달부터 28억 6천까지 갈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 감소와 함께 이런 매매 가격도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년도 평균이 19억 1224만원에서 21년도 24억 7524만원으로 21년도 평균 매매금액 상승률을 보면 29.4% 정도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22년도에는 24억 8833만원으로 22년도 평균 매매금액 상승률은 21년도 대비 0.5% 정도밖에 상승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즉 거래가 다 실종되면서도 현상 유지 21년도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다고 보면 21년도 하반기, 이 하반기에는 28억 선을 했었는데 21년도 하반기 대비는 22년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조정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6단지, 7단지 최고가를 한번 보면 20년도에는 12월달 24억 9천을 찍었고 21년도에는 7월달에 28억 7천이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22년도에는 27억 선이 최고가고, 최고가도 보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가 22년도, 21년도 하반기부터는 거의 횡보 상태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고가만 놓고 본다고 보면 21년도에 28억 7천, 그 다음에 22년도에는 27억으로 21년도 대비 5.9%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버 매매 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5단지 쪽에 74 타입, 지금 이제 여기는 이보다 더 큰 타입도 있는데 74 타입만 놓고 봤을 때 528억 5천만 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501동도 13층이 28억 5천, 이것도 다 지금 제가 74 타입만 지금 추출했습니다. 그랬더니 다 지금 28억 5천 정도 매도 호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6단지를 보면 6단지도 제가 7X 타입, 여기는 이제 73 타입만 놓고 봤는데 매매가 609동 같은 경우는 26억 5천의 호가가 나와 있고 609동 2층 같은 경우도 26억 5천, 그 다음에 604동의 10층도 27억의 매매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공 7단지를 보면 7단지도 지금 73타입만 지금 자료를 빼봤는데 여기도 703동이 27억, 704동도 27억, 703동도 27억, 거의 26억에서 28억 요 정도 사이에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이런 건들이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또 최고가 28억대는 또 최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조합 설립 인가 후 아직 크게 거래량이 늘어야 되는데 거래량 없이 지금 거의 호가와 실거래가, 그다음에 뭐 매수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뭐 중단됐다, 뭐 실종됐다, 뭐 이렇게 매매가 실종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은 제가 보기에는 어찌됐건 속도가 빠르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수익률이 그만큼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